이번엔 궁궐 나들이입니다. 창덕궁의 정문인 돈화문이에요. 매표소에서 표를 사서 궁 안으로 들어갔죠. 약간은 덥고 흐린 날이었지만 푸르른 나무를 보니 기분이 산뜻해졌어요. 창덕궁은 세계유산으로 조선 삼 대 임금인 태종 오 년에 경복궁의 이궁으로 건립한 곳입니다. 조선시대의 전통적인 건축으로 자연 경관을 배경으로 한 건축과 조경의 예술적 가치가 뛰어나며 특히 왕궁의 정원인 후원은 한국의 전통 정원으로 손꼽히는 곳이랍니다. 담 하나 사이로 조선시대와 현대를 오락가락한 기분이에요. 지금은 관광객들로 붐비는 곳이지만 예전에 이곳에서 살았던 옛 선조들의 모습은 어떠했을까 생각해 봅니다. 시간이 괜찮았으면 해설사의 설명을 들으며 궁궐 안을 관광하는 것도 의미 있겠다 싶었어요. 기와와 창호바름문이 꽤나 정감 있었어요. 한 차례 소나기를 피해 잠시 앉아서 궁궐을 감상합니다. 왕과 왕비, 후궁, 공주, 궁인 등의 처소가 있는 창경궁으로 향했어요. 다시 표를 끊고 들어갔죠. 창덕궁의 부족한 공간을 보충한 이곳은 자유롭게 세워지고 이용된 궁궐이랍니다. 대비의 침전이 있는 자경전과 일상생활 공간이었던 곳들이 있습니다.
임금이 신하들과 경연을 벌여 정사와 학문을 토론하던 승문당과 문무과거에 급제한 신하들을 접견하던 함인정이 있습니다. 회의나 국가정책의 의견을 나누던 문정전. 이곳은 창경궁의 입구인 함양문인데 이곳으로 나갈 수가 없어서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인정전은 창덕궁의 정전으로서 왕의 즉위식이나 외국 사신 접견 등 나라의 공식 행사를 치르던 곳입니다. 천구백팔 년 인정전 내부를 고치면서 커튼, 전등 설치 등 서양식 실내 장식이 도입되어서 동서양의 조화가 잘 이루어졌더라고요. 통명전은 왕과 왕비의 침실이 있는 곳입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진물을 보는 선정전에 잠시 앉아서 비 그치기를 기다렸습니다. 창경궁을 둘러 다시 돌아 나오는 창덕궁. 많은 곳을 다녔지만 아마도 궁궐 내 구석구석 돌아보진 못했을 거예요. 얼마나 많은 일들과 사연이 묻혀있는 곳일까요? 다시 돌아 나오는 길 잠시 툇마루에 앉아서 휴식을 취합니다. 서울은 과거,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매력적인 도시인 것 같아요. 오늘도 감사합니다.